알고 싶어요. 사랑이 뭔지 알고 싶어요.
길베르트의 명령에만 따르던 그녀가 처음으로 자기 의견을 말했다. 사랑이 뭔지 알고 싶다고.
바이올렛이야. 시간이 지나면 분명 그 이름에 어울리는 사람이 될 거야.
소령님의 눈동자와 같은 색이에요. 이걸 봤을 때 이 느낌을 뭐라고 하는 걸까요?
열어볼래?
소령님이 주셨던 브로치예요. 좋은 인형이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말 속에서 정말 전하고 싶은 마음을 찾아내는 것. 말에는 앞면과 뒷면이 있는 거야. 입 밖으로 나온 게 전부가 아니란다. 마음을 전한다는 건 어렵네. 고맙다고 전하고 싶을 뿐인데. 당신의 눈물을 멈춰주고 싶어. 고객님은 마음속에 무언가 감추고 있는 게 아닌가요?
그 사람을 떠올린 적은 없어?
언제나 떠올립니다. 길베르트 소령님! 잘 알지 못했던 바이올렛에 대해 조금은 알 것 같아. 자신의 상사가 몇 명밖에 모르던 자신에게 사랑을 전해준 거야. 그리고 이 아이는 그것이 무엇인지 열심히 찾고 있어. 고객님이 원하신다면 어디든지 가겠습니다. 자동수기 인형 서비스 바이올렛 에버가든입니다.